어때요, 차?
차 예뻐요.
색깔이 이쁘죠?
색깔이 예뻐요.
색깔만?
차도 예뻐요.
좀 섹시하지 않아요, 차가?
네.
창문 올리고 그리고 안녕하십니까, 선한모터스 김 대표입니다. 오늘 굉장히 또 섹시한 차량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A급이에요, 차가. 반듯한 차. 물론 아쉬운 거에 대해서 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차 너무 섹시하고 예쁘고 멋지고 그렇습니다. 이거 제가 타고 싶은 차. 그런 차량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 차량은 역시나 또 나이가 좀 됐습니다. 2006년식이에요. 이제 한 15년 정도 된 차량인데 지금 10만 킬로가 아직 채 안 된 그런 차량이고요. 교환 부위가 없는 또 그런 반듯한 차량이 되겠습니다. 일단 무엇보다도 색상하고 이 외관, 실내 이게 너무 깨끗해요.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색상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. 예뻐요. 저도 막 탐이 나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. 일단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. 지금 이게 가솔린 엔진인데 걸려 있는 상태에서도 굉장히 조용합니다. 지금 엔진룸 상태, 엔진 소리 굉장히 양호하고, 일단 제가 카센터 가서 점검을 좀 해봤는데 위쪽에서 누유되는 거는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고 단 하부 쪽에서 좀 누유가 있어요. 띄워서 이제 보니까 밑에 오일 팬에서 좀 누유가 좀 있고요. 그거 BMW 차에서 좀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. 하부 누유에 대해서는 이게 좀 고질병이긴 합니다. 근데 연식이 좀 오래된 만큼 어느 정도의 누유는 감안하고 그냥 타시기를 권해드리는데, 저 같으면 이제 큰 누유, 오일팬, 상부 하부 오일팬 누유 작업하고 뭐 엔진오일 교환하고, 제가 또 점검을 해보니까 크랭크 리드나 쪽 여기 지금 벨트 막 돌아가잖아요. 이게 돌아가면서 여기서 많이는 아니고 돌면서 그 안쪽에서 오일이 조금씩 삐져나오는 그런 현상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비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지금 저의 판단이고, 이 수리비는 약 100만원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 같으면 이제 그 정도 작업해서 탈 것 같은데, 그거는 이 차 구입하시는 분의 성향에 따라서 적절하게 정비를 해서 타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차량 그 정도 정비하는 비용 조금 내고해 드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편하게 연락 주시고 와서 보시고 차 띄워서 또 보시고 판단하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일단 외관부터 볼 건데요. 정말 연식 대비했을 때는 굉장히 깨끗한 차예요. 도장 상태도 굉장히 지금 외관 상태 굉장히 좋고, 단 뭐 또 제가 또 아쉬운 부분 또 찾아내야죠. 헤드라이트 부분이 이제 긴 세월의 영향으로 안쪽에 조금 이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. 지금 이 정도는 뭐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냥 감안하고 타셔도 될 정도고 외관상 뭐 크게 뭐 문제될 부분은 없으니까. 요즘 전방 감지기가 아주 잘 되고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릴 뭐 깨끗하고 엔진은 아까 보여드렸죠. 옆에도 보시면 뭐 옆에 깨끗하고, 보니까 타이어를 전차주분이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사이즈가 245에 40 19 9인치 휠이고요. 요 한국 타이어예요. 한국 타이어고 타이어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상태가 굉장히 좋은, 그리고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. 사이드 미러도 뭐 괜찮고, 뒤에도 한번 볼게요. 측면에는 뭐 문콕도 지금 뭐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, 뒤에 타이어도 뒤에는 이제 좀 더 넓겠죠. 275에 35 19. 그리고 마찬가지로 타이어가 지금 요거는 금호 타이어인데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트레드 한 80% 이상 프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A급 타이어가 껴져 있고 휠 상태 깨끗한 편입니다. 여기 조금 살짝 까지긴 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휠이 좀 꽉 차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차랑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 트렁크, 이게 쿠페 컨버터블인데 뒤에 공간이 생각보다 이게 트렁크 공간이 넓어요. 지금 안에 되게 깊거든요. 되게 깊고 높이도 어느 정도 좀 되고, 배터리랑 간단한 이제 공구류, 트렁크 뒤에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. 지금 저는 이 차의 요 뒷모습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뭐 좀 섹시하기도 하고 약간 머슬 카 같기도 하고 되게 멋져요. 반대쪽 측면부도 뭐 굉장히 깨끗하고요. 여기 잠깐 뒤에 한번 켜볼게요. 다시 불 들어와요? 이 부분이 뭐 구형 모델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아직 저는 이 디자인 멋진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충분히 타시기 좋은 그런 디자인이다. 오히려 너무 요즘 날렵한 신형보다는 둥글둥글한 이런 느낌이 더 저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, 제 개인적으로. 아무튼 그렇습니다. 타고요. 유리 썬팅 상태 좋고 썬팅도 지금 차량 색깔이 잘 어울리고 나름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네요. 유리창 이제 한번 내려볼게요 좀. <clears throat> 이 차량은 특이한 점이 뒤에도 여기 창문이 있다는 거예요. 탑을 닫고도 이 창문이 뒤에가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. 총 창문이 5개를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. 다 개별로
이렇게 개별로 다 작동이 다 되고요.
전좌석 다 오토로, 뒷유리창만 오토는 아니네. 내려갈 때만 타볼까요 이제? 일단은 지금 눈에 먼저 띄는 게 이 실내 색상이 베이지하고 지금 파랑하고 같이 섞여 있어요. 그래서 빨간 이 벨트하고, 원래 색상이냐? 아닙니다. 원래는 이 실내가 베이지색의 시트인데 전차주분이 시트를 다 이제 교체를, 가죽을 교체해 놓으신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이런 느낌의 시트 상태가 되겠고요.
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예쁘게 보이는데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아요. 저는 뭐가 생각나냐면, 뭐 생각나세요? 어벤져스의 그 대장님, 네, 캡틴 아메리카? 제가 영화 많이 보진 않지만 딱 그게 먼저 제일 생각났어요. 약간 그런 느낌의 실내 색상이 되겠는데 뭐 깨끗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쪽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전동시가 이렇게 위에서도 뒤에 타고 내릴 수 있게 조절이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되고, 여기 전동 시트 뭐 이렇게 포지션 다 조절하실 수 있고, 헤드레스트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 잘하고 다 합니다. 지금 안 되는 부위는 없는 것 같고, 무릎은 네, 수동이네. 여기에는 이제 전좌석 창문 열고 닫고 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, 사이드 미러는 지금 좌우 다 잘 접히고 열리고 거울 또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. 가끔 오래된 차들은 이 사이드 미러가 좀 고장난 경우들이 많죠. 근데 아직 다 좌우 정상 작동 잘 하고요. 여기 보시니까 여기에 이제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고, 안개등, 그 다음에 요거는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. 한번 걸어 볼게요. 핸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전동 핸들이 지금 작동이 앞뒤로 잘 위아래로 되고 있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또 되어져 있습니다. 여기 버튼은 이제 열선 핸들, 이 당시에도 열선 핸들이 있었네요, 이 차량은. 요건 이제 크루즈 컨트롤 작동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계기판 보니까 정식이 마일로 표기되는 건 아니고요, 킬로미터로 정식으로 다 나오고, 지금 97,840km 정확히 주행했네요. 여기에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져 있고, 이렇게 해서 블랙박스도 있습니다. 지금 뭐 차량 컨디션 실내 깨끗하죠? 내장재도 지금 뭐 까지거나 깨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. 단 핸들은 약간의 이렇게 좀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커버로 이렇게 덮어놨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깨끗해요. 깨끗하고 스마트 키는 아니에요. 버튼 시동이긴 한데 키를 꽂아야지 시동이 걸리는 방식이고, 오토 공조기, 좌우 온도 조절하실 수 있는 오토 공조기가 있고, 작동은 잘 되고 에어컨 바람 굉장히 시원해요. CD changer 들어가고 DVD CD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화면이 순정 화면이 나오는데, 여기 CD 체인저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CD changer 저기 들어가요. CD changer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. 얘는 또 작동이 돼요. 버튼을 누르면 이제 사제 내비랑 연동이 돼 있는 거거든요, 지금. 뭐 내비 요거 오래된 내비라 쓸 일은 없을 거고, DAMB나 뭐 이런 거, 뭐 비디오나 이런 거 외부 입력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고, 다시 이렇게 사제 내비게이션과 순정과 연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가 되나? 안 되는 걸로 아는데 난. 오, 진짜 블루투스 되네. 이 연식에 블루투스가 또 되네요. 요건 기어봉은 바꿔 놓으신 것 같아요. 원래 이거 아닌데 뭐 요런 기어봉으로 바꿔 놓으신 거고, 전자식은 아니고 이렇게 네, 이런 식으로 전후방 감지기, 좌우 열선 시트, 소프트탑 닫고 열고 하는 거 버튼이 있습니다. 컵홀더도 있고, 이거는 팔걸이를 조절하는 건가 봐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러면 짠. 그래도 이 06년식 치고는 기본 차량 가격이 있어서 그런가 웬만한 옵션은 그래도 편의사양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저는 이 차 애인하고 같이 타고 싶은데 <laughs> 제가 애인이 있죠. 우리 딸 태우고 같이 재미있게 다녔으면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. 이 차 영상 나가면 뭐 전화 많이 올 것 같아요. 이제 혹시나 이 차량에 대해서 뭐 다른 분들한테 뭐 딜러분들이나 다른 딜러분들 막 이렇게 연결해서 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, 그냥 저한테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전화하시는 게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제일 안전하고 확실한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다른 곳 알아봐 달라 뭐 해달라 하면은 건너서 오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더 높아질 수가 있고요. 솔직히 얘기할게요. 안 팔리면 그냥 제가 탈 거예요. 이 차는 그냥 제가 우리 딸이랑 탈 만한 그런 차예요. 그 정도로 차 깨끗하고 좋으니까. 그리고 색상이 너무 이뻐서 사실 제가 타고 싶어요. 그 정도로 좋은 귀한 차가 들어왔다, 예쁜 차가 들어왔다 라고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선한모터스 김 대표였습니다. 한번 앉아볼까? 괜찮은데? 예전에 그런 패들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컵홀더도 있네. 뒤에 뭐 탈만합니다. 내가 딱 이 정도 타면 뒤에 이 정도 남으니까 4명이 뭐 충분히 탈 것 같아요. 650이니까 그래도 바디가 좀 큰 차다 보니까 뒷좌석도 탈만 할 것 같습니다.